중국을 혐오하는 혐중 정서가 도를 넘으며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죠. 최근 이재명 대통령이 하나의 중국을 존중한다고 발언한 것을 두고 정치권에서 논쟁이 치열한데, 한동훈 국민의힘 전 대표가 문제될 것 없다는 의외의 평가를 해서 눈길을 끕니다. 보도에 박상우 기자입니다.
최근 이재명 대통령은 중국 관영매체 씨씨티비와 나눈 인터뷰에서 하나의 중국을 존중한다고 말했습니다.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은 즉각 창피하고 굴욕적인 외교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를 들은 조국 대표는 주진우 의원에게 혐중정서로 먹고 사는 극우 세력 스피커답다고 직격했습니다. 이 가운데 한동훈 전 대표가 해당 발언을 문제될 것 없다는 취지로 평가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 칠 일 한동훈 전 대표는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 이재명 대통령의 말을 오해하는 분들이 계신다며 하나의 중국을 존중한다는 입장은 천구백구십이 년 중국과의 수교 이후 우리 정부가 일관되게 유지해온 입장이라고 말했습니다.
Has increased. hundred. Problem is that if in that regard, reflect
이어 중국 정부는 하나의 중국 뒤에 원칙이라는 말을 덧붙이길 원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은 받아들이지 않았다며 과거 보수 정권들의 입장을 견지한 것이라 평가했습니다. 중국이 대만에 대한 야욕을 가지고 있는 가운데 하나의 중국이란 표현은 이를 정당화하는 측면이 있어 여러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관례적으로 사용하는 외교적 수사를 두고 지나치게 확대 해석해서 혐중 정서를 조장하는 행동은 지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에이비씨 뉴스 박상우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